오늘 준TV 제입니다. 오늘은 2부를 할 건데요. 오늘 2부는 토너먼트 하겠습니다. 핫휠 토너먼트 경주. 네. 핫휠이 5개가 있고요. 그래서 일단 얘네 둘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얘네 둘이 이렇게 하고, 나머지 하나는 누가 이겼을 때 그때 얘랑 같이 대결하겠습니다. 일단 얘 빠른 레이싱 둘 하겠습니다. 네. 가자! 네, 생각보다 얘가 빨라서 얘가 이겼습니다. 아닌가? 잠깐만요.
깃발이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이긴 거죠.
내가 이렇게 세팅했더라?
그러면 검은 애가 이겼네요.
네, 아니 잠깐 이렇게 세팅해놨어요.
그럼 초록애가 이겼네요.
초록이가 이겼습니다. 네, 탈락! 탈락 장소는 여기 있습니다. 네, 이번엔 얘네 둘이 대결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거 깃발이 아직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무효하겠습니다. 아직 깃발이 세워지지 않았었잖아요.
아, 그래요?
깃발 세우고 다시 하겠습니다.
네, 잠깐 이거 무효하겠습니다. 네.
네, 왼쪽 귀 이겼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사람은
탈락 아웃!
다음 편으로 가주세요.
네. 이번엔 얘네 둘이 대결해 보겠습니다.
<laughs> 얘네 둘.
잠깐만요. 네.
준비, 고! 왼쪽이 이겼습니다. 왼쪽 누군가요?
네.
왼쪽은 누군가요?
왼쪽.
빨간 자동차 같은데.
이렇게 했으니까 빨간 장갑.
그럼 빨간 애가 이겼네요.
네.
자, 그럼 이제 이긴 사람 3명이 대결, 이긴 사람 2명이 대결하겠습니다. 빨간 애랑 검은 애.
네.
아, 나 빨간 애랑 초록 애. 실버 말고요. 초록, 초록.
아닌가?
예, 맞아, 맞아.
아, 잠깐만요. 아까 얘 아웃됐는데.
걔가 이겼다 그랬잖아, 아까.
아, 그래?
그러니까 그지.
네. 아, 잠깐만. 얘가 이긴 것 같은데.
아니, 아까 얘랑 검은 애가 했잖아. 그러면 걔가 이긴 거지.
그럼, 네.
일단 해, 일단 해.
잠깐, 이거 뭐야, 하겠어요? 뭐야, 뭐.
네, 그건 무효고요. 깃발 세웠죠?
응.
고! 네, 왼쪽 초록색이 이겼습니다.
네. 다음 3부에는 누가,
3부 아닌데, 아직 3부 안 끝났는데요.
아, 그게 아니라 2부죠. 네, 2부는 이제 여기 끝났습니다. 다음 주 3부에 기다려주세요. 다음 주 3부는
3부는 마지막 최종편입니다.
마지막 최종편은 누가 더 멀리 가나 레이싱 하겠습니다.
잠깐만, 일단 토너먼트 끝내야죠.
네, 네, 일단 또는
그럼 그 둘 중에서 이긴 사람 누군가요? 초록색인가요? 그럼 초록색이 실버랑 대결해야죠. 실버가 준결승이었으니까.
네, 실버.
자, 여기서 이긴 사람이 최종 토너먼트 최종 우승자고요. 다음 주에는 더 멀리 가는 사람으로 대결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은 좀 빨리 할게요. 3, 2, 1, 고!
여기 깃발 안 세워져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깃발 세우고
네, 빨리 하겠습니다.
토너먼트 최종 배틀 누가 이길 것인가?
저 거꾸로나? 네, 거꾸로 했어요.
준비. 네, 오른쪽 초록색이 최종 우승자입니다. 예!
다음 주 3부에 보겠습니다.
3부에서는 더가 더 멀리 가는 경주 시합입니다.
네, 다음 주 3부에는
다음 주 아니고 그냥 다음에 뵙겠습니다. 입니다.
다음에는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바이바이!